갈릴리 해변에서 제자들을 부르신 주님은 그 후 당신께서 사시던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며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의 사역은 가르치심, 전파하심, 고치심으로 요약됩니다. 무엇을 가르치고 전파하셨을까요? 인간의 세계에는 수많은 현자들이 나타나서 인류를 가르치며 자신의 사상을 전파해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의 세계에 오실 때에는 그 많았던 현자들 중 한 사람이 되고자 했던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고 전할 이야기들은 하나님의 아들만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진실들, 하나님이 계신 곳에 대한 증언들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은 사람으로 난 자들 중에는 누구도 알 수 없고 볼 수 없었던 그러한 것으로서 오직 하나님과 동일하시며 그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에 대한 온전한 지식과 경륜을 가르치고 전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 나라의 감격스러운 이야기들이 단지 말뿐이 아니라 현실로 경험할 수 있는 실제임을 증거하셨습니다. 영혼과 육신에 병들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다 고치고 회복시켜서 완전케 하시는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세상이 병들고 악함으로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또한 병들고 고통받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는 병도 없고 고통도 없습니다. 세상에서 병들고 고통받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게 되면 치유받고 완전한 강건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과 행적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감격과 기쁨과 희망에 환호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무리들이 주님 곁으로 모여들었고 주님이 가시는 곳을 따라다녔습니다. 혼란하고 고통 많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어떻습니까? 만일 예수께서 저러한 분이라면 그분을 뵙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분으로부터 뭔가 듣고 배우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2000년이나 이전에 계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희망이 있지요. 예수께서는 사람의 세상에서 고난받고 하늘에 올라 거룩하신 영으로 계시게 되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에게는 언제 어디서든 찾아오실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하여, 그의 나라에 대하여 오늘도 우리 귀에 들려주실 수 있고 우리 눈에 그 나라의 온전한 현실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들 한 사람을 자기 영의 제자로 부르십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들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현실적인 경험으로 증거하십니다. 저 옛날 주님 곁에 모여들었던 수많은 무리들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주님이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이 안내하시는 그 나라의 현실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며 감격하고 기뻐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와 우리 모든 지체들이 주님의 말씀과 행적으로 오늘도 귀로 듣고 눈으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